중삼 영어 천재교육 이재영 오과 본문 마지막 사입니다. 동주 decided to study further in the country where his father had studied before. 음, 동주는 decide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결정하다죠. 뒤에 to 부정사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to study 와야 되고요. 음, 결정하다 라는 의미인데 뒤에 to 부정사만 써서 to study. 뭐 굳이 용법을 따진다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왜냐하면 어, decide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왔습니다. 자, 공부하기로 further 더 이거죠. 뭐 더, 더 나아가서 겁니다. 어떤 미래적이거나 아니면 단계적으로 더 나아갈 때 이제 further 이렇게 써죠. 음, 그래서 더 나아가서 공부하기로 결심을 했다. In the country 그 나라에서. 자, 어떤 나라냐면 뒤에 where이라는 관계 부사가 왔습니다. 관계 부사 자주 나오고 있어요. 좀 주의 깊게 봐놓고요. 관계부사 where입니다. 대명사 뭐 which나 that이 오면 안 되고요. 어떻게 구별해요? 뒤에 보면 완전한 절이 옵니다. 그의 아빠가 이전에 공부를 했었던 이거죠. 문장 자체를 중요하게 지금 봐야 되는 문장이네요. 그쵸? 음. 일단 where도 왔지만 관계부사. 자, the country를 장소로 수식했기 때문에 where 왔고요. 그리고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네, 여기서는 지금 그 나라에서 할 때 우리가 전치사 in을 쓰잖아요. 그래서 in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여기서 자, 여기 관계부사절 안의 시제를 보면 had studied 하고 과거 분사가 왔습니다. 자, 과거 분사가 왔고요. Had 그리고 pp 이렇게 과거 분사. <laughs> 선생님 과거 분사라고 했죠. 지금 과거 완료 시제가 왔죠. 과거 완료 시제. 음. Had 그리고 과거 분사 피피가 온 과거 완료 시제가 왔습니다. 우리 이 과의 핵심 문법이고요. 왜 과거 완료 시제를 써야 하냐면 지금 동주가 공부를 더 하기로 결정한 것도 이미 과거죠. decided. 이게 이제 과거의 특정 시점인데 그의 아빠가 공부를 했었던 건 그거보다 대과거인 거죠. 더 이전에 나타나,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로 had 피피를 써야 합니다. 음. had pp. 그래서 그의 아빠가 이전에 공부를 했었던 관계부사 where로 수식하고 그 나라에서 더 공부를 하기로 결정, 결정을 했다, 결심을 했다. 음. 자, 그 나라가 어딘지는 밑에 나옵니다. So, in nineteen forty-two, 동주 and his cousin began to study in Japan. 그래서, so가 왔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앞문장에 대한 결과적 느낌이 뒤에 오겠죠. 그래서 천구백사십이 년에 동주와 그의 사촌은 began 시작했다. began은 뒤에 to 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to study 와도 되고요. 또는 studying 와도 됩니다. 음.
to부정사는 굳이 용법을 따지면 당연히 명사적 용법이죠. 왜냐하면 이 began의 목적어로 쓰이기 때문에. 어, 자, 공부하기 시작했다. In Japan, 일본에서. 그렇다면 그 나라는 당연히 일본을 얘기하는 거죠. Japan. 자, in 몇 년, 몇 년도 하면 동사 항상 과거 시제화 됩니다. Began. 요 같이 몇 년도에 하면 과거 시제 began. 음. 계속합니다. On July tenth the following year, his cousin was arrested by the Japanese police for taking part in an independence movement. 자, 그 다음 해에 following 뒤따르는 해니까 다음 해 칠월 십 일에 이거죠. 우리 그 날짜 앞엔 전치사 on입니다. In 아니고요. 여기 뒤에 칠월 뒤에 tenth라는 July 뒤에 tenth라는 여기 날짜가 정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on을 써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라고 했죠. 그럼 다음에는 뭐냐면 어 천구백사십이 년에 일본에서 공부하기 시작했죠. 그러면 그 다음 해는 당연히 천구백사십삼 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in nineteen forty-three가 됩니다. 음, 천구백사십삼 년 칠월 십 일에 그의 사촌은 was arrested 수동태 왔습니다. be p p. 수동태로 왔고 우리가 arrest가 체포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수동태로 쓰였기 때문에 체포되다라는 뜻이죠. 과거로 왔습니다. 체포되었다. 누구에 의해서? by 왔죠. 그래서 일본 police 경찰에 의해서 체포되었다. 뭐로 체포되었냐면 여기 for로 어, 원인을 설명해 주는데 전치사 뒤에 당연히 동명사 씁니다. Taking part in, take part in이 어디에 참가하다 라는 뜻이죠. 참가하다. 그래서 참가한 것으로 체포되었다. 뭐에? Independent, 독립 이런 뜻이죠. in이 들어가야 됩니다. 혹시 dependence 하면 의존이라는 뜻이죠. 어, independence 명사로 왔어요. 독립 movement 운동이 되겠죠. 그래서 독립운동에 참가한 것으로 이렇게 되고요. Take part in 같은 의미로 어디에 참가하다 할 때 participate in 많이 씁니다. 그래서 participating in 해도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계속할게요. Four days later, 사 일 후에. 그러면 여기 사 일 후는 어, four days later는 on July fourteenth가 되겠네요. 그쵸? 어, 칠월 십 일에 사촌이 어, 체포가 되었고 그리고 사 일 후니까 칠월 십사 일이 됩니다. 칠월 십사 일에는 동주 was also arrested on the same charges. 자, 동주가, 즉 윤동주가 또한 체포되었다. 동사는 과거면서 수동태로 왔죠. be p p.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피피가 왔고요. 처음에 사촌이 체포되고 또한 추가적인 느낌이어서 also가 들어왔고요. 또한 체포되었다. 음, 수동태 왔고요. 자, 뭘로 체포되었냐면 on the same charges. 여기서 charge는 뭐 비용이나 이런 뜻이 아니라 혐의라는 뜻입니다. 혐의. 그래서 같은 혐의로 체포되었다라는 거고 이 같은 혐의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독립운동에 참가한 것을 말하는 거죠. 같은 혐의, 독립운동에 참가한 것으로 체포되었다. 그렇죠? 약간 우리 좀 슬픈 <laughs> 역사를 공부하는데 계속 문법만 너무 따지고 있어서 이것도 약간 슬픈 느낌이 들지만 자, 계속 갈게요. In nineteen forty-five, Dongju and his cousin died in prison after harsh treatment by the police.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그러면 체포되고 나서 이 년 후가 되네요. 왜냐면 천구백사십삼 년에 체포했기, 체포되었기 때문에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동주와 그의 사촌이 died, 죽었다. in prison, 감옥에서 이거죠. 음. prison 감옥, 감옥에서 죽었다. 뭐, 뭐 한 후에 harsh가 뭐 혹독한, 가혹한 이런 뜻이죠. 가혹한 이 대우, treatment 사람을 대우할 때 이 가혹한 대우 후에 누구에 의한, 그 경찰에 의한 이거죠. 일본 경찰에 의한 그 가혹한 대우 후에 결국 감옥에서 죽게 되었다. 음. It was just a few months later that Korea achieved independence from Japan. 자, 문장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굉장히 좀 슬프기도 하고요. <laughs> 음, 이때 강조 구문이 왔습니다. 우리 그 우리 이 과의 핵심 문법이죠. It was 하고 뒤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쓰고 그리고 that 하고 문장의 나머지를 씁니다. 지금 현재 강조하고 있는 어, it that 강조 구문이고요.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just a few months later 그러니까 단지 몇 달 후에 이거죠. 그러니까 보니까 장소의 부사구를 강조하고 있네요. 그렇죠? 장소의 부사구를 강조하고 있으니까 that 뒤로는 완전한 자리고 있네요. 부사구만 빠졌다는 얘기니까. 음. 자, 그러면 해석할 때는 that 이하인 것은 바로 it 이하이다. 그러면 Korea achieved, achieve는 이제 성취하다, 달성하다 이런 뜻이죠. Independence, 독립 또는 광복 이거죠. 음. in이 붙어야 됩니다. 꼭. in이 떨어지면 반대말이 돼요. 음. 그래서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성취한 것은 단지 그로부터 몇 개월이 지난 후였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이냐면 단지 몇 개월 후에, 몇 달 후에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성취했다, 달성했다라는 건데 이제 이 몇 개월 후면 그 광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못하고 죽었다는 거가 되겠죠. 어. 자, 그러면 여기 강조하기 전에 원래 문장을 생각해 보면 일단 강조 부분을 바꾸기 전에 문장을 생각해 볼게요. 여기 강조한 부분이 장소의 부사구이기 때문에 음, 뒤에 있는 부분은 거의 완전한 절이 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대로 적을게요. 완전하게 Korea achieved independence from Japan. 여기까지 완전하죠. 음, from Japan. 그리고 이제 장소의 부사구는 보통 문장 뒤로 가니까 이어서 just a few months later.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 just a few months later를 강조해주고 싶어서 it was 뒤에 넣고 그다음에 that 뒤에 나머지를 넣어서 이때 강조 구문으로 바뀐 거고요. 여기서 that은 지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장소의 부사구죠. 그러니까 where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where로 와도 틀린 게 아니고요. 음. 자, 계속 갑니다. In nineteen forty-eight, 정병욱 brought 동주's poems to the poet's brother. 자, 천구백사십팔 년에 뭐 몇 년도에 하면 무조건 과거 시제. 이 정병욱이 어, bring의 과거 brought입니다. 가져오다 할 때 bring의 과거. 음, bring의 과거죠. 가져왔다. 정병욱은 이제 앞에서 나왔던 동주의 친구죠. 어, 동주의 시들을 가져왔다. 누구에게? 전치사 to 누구에게? 그 시인. 여기서 그 시인은 당연히 동주를 말하는 거죠. 그 시인은 당연히 동주를 말하는 거고요. 이 그 시인, 즉 동주의 brother, 남동생에게 가져왔고, and they were finally published. 그리고 그것들이 마침내 출판되었다, 출간되었다. 그럼 당연히 여기는 이제 동주의 시를 의미합니다. 그것들은 동주의 시들. 시가 한 편이 아니고 여러 편이죠. 그래서 poems니까 they로 받았고요. 그리고 시들은 출판한 게 아니고 출판되는 거니까 수동태로 were published. 과거 시제의 수동태로 왔습니다. be p.p. 자, 계속 갑니다. The book was given the title the poet had thought of many years ago uh, before. 자, 그 책은 was given the title 이렇게 바로 와야 돼요. Given the title. 이게 뭐냐면 이제 어, 설명할까 말까 <laughs> 좀 그런데 그 책은 그 제목이 주어졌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책의 제목이 주어진 건데 수동태로 온 거고요. 일단은.
이제 원래 문장은 뭐냐면 이제 그 동생이 그렇게 뭐 이렇게 결국은 그 책에 그 제목을 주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그 책에 그 제목을 주었죠. 그래서 사형식 문장에서 요게 간접 목적어, 요게 직접 목적어였던 겁니다. 능동태로 본다면. 그래서 이제 쌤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given 뒤에 바로 the title이 와야지 뭐 to라거나 for라거나 전치사를 끼지 않고 바로 옵니다. 음. 그래서 그 책은 수동태 주어졌다. 그 제목이 주어졌다입니다. 자, 그리고 그 제목을 수식하는데 여기 the title 뒤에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 알죠? 음. 자, 여기 the title 수식하는 게 여기 문장 끝까지 the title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관계대명사. 음. 자, 제목은 제목인데 어떤 제목이냐면 자, 여기 뒤에 또 중요하게 봐야 되죠. 왜냐면 과거 완료 시제 맞습니다. 우리 이 과의 핵심 문법이죠. 과거 완료. 과거 완료. 동사 보세요. Had thought of. Had pp 이렇게 왔죠. Had 그리고 pp 음, 과거 완료 시제 왔습니다. Had thought of. 자, 어떤 아이고, 파란색. 어. 자, 제목은 제목인데 어떤 제목이냐면 그 시인이 생각했었던 제목. 언제? Many years before. 수년 전에 그 시인이 생각했었던 바로 그 제목이 그 책에 주어졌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어, 선생님 뭐를 설명하려고 했 어, 여기 thought of 뒤에 여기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쵸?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목적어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에 목적어가 생략되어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입니다. 이것도 유의 깊게 봐놓고요. 계속 갑니다. His poems are loved by people of all ages. 어, 여기까지 끊고 먼저 자, 그의 시들은 사랑받는다, 수동태 be pp, 사랑을 받는다, 현재 시제 왔고요. 어, 모든 연령대의, 즉 모든 세대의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는다. be pp by까지 수동태. And thus, 그리고 따라서, 그러므로 할 때 thus죠. 음. 어, 따라서 뒤에 어떤 결과적인 느낌이 오죠. 음. They still shine brightly in our hearts like the stars in the autumn night sky. 그들은 여전히 밝게 빛난다. Brightly, ly 와서 부사로 밝게. 여전히 밝게 빛난다. In our hearts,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의 가슴 속에서 뭐처럼 the light, uh, the stars in the autumn night sky, 가을 밤하늘의 별들처럼이죠. Like는 뭐뭐처럼.
당연히 they는 여기서 어, 그의 시들을 말하는 거죠. 앞에 있는 his poems, 그의 시들, 즉 동주의 윤동주의 시들을 말합니다.